네, 네. <clears throat> 음. 네, 어, 네, 반갑습니다. 에, 지금 어, 네, 잠깐 음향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체크 한번 하겠습니다. 잠깐 음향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체크 한번 하겠습니다. 잠깐 음향만. 예, 소리가 잘 들리죠? 체크 한번 하겠습니다. 잠깐 음향만. 예, 소리가 잘 들리죠? 네, 예. <clears throat> 에, 뭐 기존 시더스 관련해서 제가 공지를 올리는 것이고, 어, 지금 에, 에, 네, 오늘 어, 소리를 좀 더 키울까요? 소리가 아, 아, 이 정도 해야 되겠군요. 네. 아, 어제 제가 그 잠깐 어, 방송을 했는데 에, 많은 분들이 에, 보고 어, 그 과정에서 어, 역시나 이 그 시더스 어, 휴, 휴스템 코리아를 공격해왔던 것처럼 많은 그 에, 반대 에, 언론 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에, 구글에 에, 어, 이렇게 그 문제점을 가지고 어, 이렇게 신고를 해가지고 하는 바람에 에, 잠깐 보시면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어제 했던 내용이 어, 비공개 개인 식별 정보를 공유하거나 공유하도록 위협하거나 아, 이런 거다라는 내용이 돼서 어, 일단은 어, 삭제됐습니다. 어, 결국은 이게 단순한 에, 사건이 아니고 에, 뒤에 배경이 있기 때문에 에, 시더스 관련 분들 또 시더스 관련 그 팬덤 분들은 에, 제가 여기서 그 수사 상황이라든가 긴급 공지를 올리기 위해서는 에, 부탁드린 것은 에, 구독과 아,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놓으면 에, 제가 짧게 짧게 내용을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에, 전체 내용이 다 문제되지는 않는데 에, 일부 내용이 음, 뭐 개인 누군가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어, 어디 경찰서다 또 누, 뭐 추상적으로 누구라 이렇게 특정할 수 있다면 네, 에, 그래서 어, 어, 그런 상황을 감안하셔서 어, 이게 삭제됐다는 거, 그래서 괴롭힘, 사이버 폭력이다 이렇게 하고 된 것입니다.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당황하시고 연락이 와서 어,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근데 이제 쟁점은 여러분 그, 어, 지금 뭐 조사 중이라 하지만 그 입금액의 매 이 점 오 배 예, 이를 올린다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입금액의 두 배를 지급하냐 안 하냐, 예, 간단하게 오늘은 먼저 할 것입니다. 짧게 하고 짧게 짧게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예, 예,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결국 투입된 금액의 두 배, 두 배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 실제로는 캐시 데이터 값으로 전환되기 때문에 결국 실제 입금되는 금액은 어, 천만 원 하면 이천육백만 원을 주는 것이 아니고 약 에, 실제로 그 아무 일을 안 하면 그냥 어, 받는 금액이 얼마 되지 않는다는 이런 논리를 어, 깨게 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그리고 지금 현재 조사 상황을 보면 어, 기존에 이제 개별적으로 변호인들이 선임돼 있다 보니까 특히나 이제 검찰, 경찰 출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검찰이나 경찰의 수사에 협조하게 돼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수사하거나 협조해서 될 문제가 아니라 어, 이 부분을 어, 우리가 적극적으로 적과 싸워야 되는데, 마치 우리가 신앙을 기도할 때 귀신한테 또 영적 세력한테 우리가 대적하고 전쟁을 벌여야 되는데 거기에 두려워하고 부탁하는 쪽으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어, 어제 제가 잠깐 말씀드린 거는 그냥 여러분들 이해하시라고 생각하고 어, 지금은 예, 조사를 앞둔 분이라든가 이런 분들한테 제가 어, 전체적인 내용을 설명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일단 제가 선임됐고 그 다음에 수사팀에 제가 선임계를 넣고 일단은 공식적으로 서류 요청을 하게 될 것이고요. 그래서 전체 선임계를 넣고 나면 어, 그 선임계에 따라서 저희가 이 검찰에나 또 경찰에서 어, 기본 만든 압수수색, 아, 압수수색 영장에 나온 범죄 사실, 예, 입금의 두 배를 지급한다고 하는 잘못된 전제가 다르다는 거, 그리고 그 프로그램을 어떻게 만든 것이고, 에, 두 번째로 지금까지 어, 이천십구 년도 이후로 실제로 에, 그런 사업을 진행하여 수익금이 없다고 하는데 실제 수익이 발생돼서 많은 분들이 커피를 먹고, 에, 또 빵도 먹고 그 다음에 농산물 이용했고 또 여러 가지 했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 수익금이 발생하지 않다는 자체가 틀린 것이 매 단계 단계마다 쇼핑몰에 입장 수수료가 있고 또 캐시 전환할 때마다 수수료가 있고 또 출금 수수료가 있기 때문에 저 자체가 잘못된 것입니다. 그래서 작년 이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 십이, 십이 사태 이전까지는 에, 특별히 문제가 없는 것이고요. 어, 제가 이거 방송을 하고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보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에, 경찰에서 좀 난리가 났고 또 반대파에서도 난리가 난 것 같아요. 그래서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삭제하는 것은 아주 좋은 명현 반응입니다. 예, 그래서 어, 명현 반응이기 때문에 에, 여러분들 오히려 이것에 대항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에, 팬덤 분들은 에, 어떻게 하셔야 되냐? 아, 제 일단은 구독, 어, 좋아요, 알림을 해서 지금 진행되는 상황을 여러분이 계속 어, 들으시고, 또 제가 접견을 간다든가 또 진행되는 주요 상황들을 할 것입니다. 예. 근데 당황하니까 저렇게 하는 거예요. 그 자체가 내가 의미 없으면 이걸 뭐하러 삭제시키겠어요. 긴급하게 총동원이 된 것 같아요. 근데 귀신들도 비상 상황이 벌어진 것 같아요. 부대 차렷. 네. 그래서 하는 것이고, 오늘 또 여러 가족분들 하는데 다 선임을 제가 받게 돼서 오란다고 조사하고 가란대로 조사하는 게 아니에요. 변호사의 입회에서 변호사가 전체 방침을 하고 사실대로 해야지, 계속 그 안, 안 잡아가지고 경찰이 또 같은 말 또 묻고 또 묻고, 우리가 경찰은 이런 말이 있잖아요. 불러줘진다고 해서 계속 부르고 사람 하는데, 그러나 우리는 법대로 하는 것입니다. 형사소송법과 형법과 그 다음에 헌법에 보장된 그 권리를 가지고 하면 됩니다. 여러분 이길 수 있는 그런 과정이 있고, 또 우리가 실체가 없으면 우리가 이렇게 할 필요가 없죠.
그리고 팬덤 회원들 분들 중에 이십삼만 회원들 중에 구십구 퍼센트가 좋다고 하는데 일 퍼센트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질 수는 없다는 것이고요. 물적 시설 기반하고 항만, 우리 집을 짓더라도 뼈대, 골조, 설계하고 이런 과정에 시간과 비용이 투입됐죠. 그런데 이것을 바로 청산해 버리면 피해가 어마어마하게 확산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우리가 돼야 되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짧게 하는 것은 이 긴급 공지를 여러분 알려주셔가지고 어, 이걸 구글이나 또 반대파에서 계속 신고하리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대, 여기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제가 내용을 짧게 짧게 해서 방송을 하고 여러분이 쟁점을 나눌 수 있도록 하되, 에, 중요한 어, 내용은 음, 그러기 위해서는 에, 제 이성희 변호사 티비의 구독, 좋아요, 알림을 통해서 어, 이 대응을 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용은 다시 그 빼고 다시 올리면 되는 거예요. 설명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수령액도 확실하지 않다는 거죠. 엉터리잖아요. 왜 받을, 아니, 선수가 받은 사람이 왜 에, 플랫폼장이나 이분이 사기라고 생각했으면 <coughs> 자기 가족을 집어넣겠어요? 그리고 자기 집을 담보해서 할 테니까 좋은 일이라고 하-, 소개, 소개를 하겠습니까? 예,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어, 이렇게, 어, 이해하시고요. 예, 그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세요. 예, 경찰의 논리가 엉터리라고 하는 부분이 이미 <laughs> 많이 드러나 있기 때문에 저렇게 난리 칠 필요 없어요. 뭐 이렇게 저렇게 급해요? 순서대로 절차대로 하면 되죠. 어? 압수수색 다 했잖아요. 일 년 내내 수사했잖아요. 뭐가 뭐 지금 호떡집에 불난 것처럼 난리를 치고 있어요. 예? 엉터리가 된 거예요. 반대로 그만큼 불안하다는 거예요. 제가, 제가 선임계를 놓고 수사팀하고 통화해 보니까, 아니, 내가 그래서 전화로, 어? 전화를 통해 가지고 그냥 오라 마라 이렇게 하지 말고, 어? 소환 통보를 보내라고. 그러면 소환 통보를 받아가지고 변호사가 내가 봐가지고 날짜를 내가 스케줄 줄 테니까 기다리라고. 그리고 내 할 얘기가 있으면 전달하겠다는 거죠. 그렇죠. 아니, 경찰이 안 난리 안 쳐서 피해자들이, 어, 이십만 명이 사기라고 들고 일어나서 처벌해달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세상에 이십, 어, 구십오 퍼센트 되는 분들은 좋다고 계속 하자고 하는데, 예, 예, 맞습니다. 예, 네, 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에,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제가 왜 어떤 분들은 예, 종교 얘기를 안 하냐 하면 이 시다라고 하는 것이 예, 성경에 나온 백향목을 기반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종교가 무엇이든 간에 우리가 크리스마스를 왜 전 세계가 지켜요? 예? 결국은 그 문화의 개념이 그런 개념들이 있는 거예요. 시다라는 어, 이 시더스 어, 이 회사가 어떻게 만들어진 거예요? 기도 가운데 만들어졌고요. 그 가운데서 창세기에 나온 성경에 나온 따라서 만들어졌고, 그래서 시더라고 하는 그 브랜드가 어떻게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어, 그건 백향목이라는 것이고요. 산 위에, 높은 산 위에 있는 백향목, 레바논에 있는 백향목입니다. 결국은 이것은 성전을 만드는 자료가 되었고, 또 어, 그와 같이 높은 곳에 우리가 보이지 않는 축복된 여러분의 행복한 아, 그러한 어, 세상, 에, 그런 천국을 만들고자 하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영적 얘기가 들어간다고 하는 거에 대해서 종교가 다른다고 해서 그냥 감안하고 들으시면 됩니다. 대부분 근데 한 칠십 퍼센트가 크리스찬이라는 분이 있기 때문에 크리스찬들이 이걸 이해하라고 그들의 언어를 하는 것이고, 예. 네. 그러니까 어, 감안해서 들으시면 되는 겁니다. 예. 그 크리스찬 기업에서 크리스찬 얘기를, 아니 크리스찬 얘기를 떠나서 성경이 에이디비씨를 그럼 쓰지 말든가. 에이디비씨가 뭐냐고요. 예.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 방판법에 대한 거는 그대로 하면 되고, 거기에 시정 조치를 하면 될 것이고, 여러분이 어떤 이 시스템을 안 만들었어야 되고 그런 사업을 진행할 의사가 없어야 돼요. 근데 사업을 만들어 놓고 있는 거 여러분 아시잖아요. 부동산도 있고, 제가 여기 보시면 그래서 여기 단계별로 봤더니 이 데이터도 있고 코인 판매도 하고, 이게 사 차 산업이잖아요. 추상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디지털 자산 구조에서 결국 이와 같은 팔 대 이라고 하는 것이 무슨 원리가 있을 거예요. 그 만드는 그거는 어, 이상훈 회장님께서 만든 거기 때문에 그 설명을 이상훈 회장한테 들으면 되고, 나머지 이사분들 또 직원분들은 그 프로그램에 따라서 만들었고 실제로 가동되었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제가 최근에 내가 아는 지인이 이걸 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했냐 했더니 법원의 직원들이 소개해서 했다는 거예요. 이 여기 회사는 법원, 검찰, 고위직들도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여러분이 일희일비 하실 필요가 없고요. 예, 그래서 이거 됐다는 거고, 지금 여기 구조에 보면 에, 이거에 그 아무 일 안 하면 어, 이 점 육 배가 된다는 거. 이 캐시 자체를 현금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데이터 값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천삼백만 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걸 십만을 했을 때 결국 받는 것은 십오 퍼센트, 아, 그러니까 일 점 오 배. 그것도 시간이 걸린다는 거예요. 누가 여기 돈을 내냐. 여기에 지금 이 플랫폼을 투자해놓고 투자해놓고 돌려달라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요. 그래서 뭘 사, 사기가 아니면 돌려줄 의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만 이것이 정상적으로 가도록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방판법 위반됐다고 하는 부분은 단계가 많다는 거예요. 그것만 조정하면 돼요. 본질적으로. 봐요. 선수금 찾는데 삼 년 걸린다 했잖아요. 그걸 좀 늦어졌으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지금 이 문제가 된 게 피디수첩하고 이렇게 문제를 야기했기 때문에 민생 피해가 일어난 거예요. 민생 피해가 아니라 민생 가해단이 됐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어, 이 코인도 있고 자산도 있고 이제 여러 가지 이런 업체들하고, 그래서 에, 크게 쟁점되는 게 에, 가맹점 또 렌트, 그 다음에 여러분들 생활하시는 분들 이런 거기 때문에 일단은 결국 신뢰의 문제가 여러분 되고 있었기 때문에 십이월 십이일까지 계속 된다고 생각해서 더 투자를 많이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투자했는데 바로 내놓으라고 하면 되겠냐고요. 어쨌든 그것을, 어, 하는 방향을, 어, 찾겠다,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시고, 어, 여러분이 지금 구글과 또 적이 있잖아요. 여기는 보이는 영적 전쟁이기도 하고 실체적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자기가, 에, 인적사항이 드러났다고 해서 드러났어요. 자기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그 사람이 신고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삭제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막기 위해서는 제가 그렇게는 안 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구글 응답 이렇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에 대한 것은, 어, 그 시스템 원래 만든 거, 또 시더가 바로 백 항목이고, 에, 성경에 나왔다는 걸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되고요. 에, 그것에 따라서 저것을 전부 다 시더라는 브랜드를 갖고 있고 시더의, 에, 팬덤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기도하시면서, 음, 지켜보시고 오늘, 어, 또 이후에, 에, 미팅도 있고 또 이렇게 오후에도, 에, 접견을 해서, 어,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에, 정책적 결단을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여러, 어, 우리, 에, 분들도 만나 뵐 겁니다. 다만, 에, 비대위에서 만나시는 분들은 제가, 에, 연락이 오셨는데 만나지 않는 이유는 제가 개별적으로 막 만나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제 일도 못하고 또 오해를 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공적인 라인과 그분들과 상의해서 하고 그 의견이 전달돼서 같이 해야지 제가 오해를 사지 않, 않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만나면 뭔, 여기가 뭔 소리가 나겠어요.
예? 특히나 제가 들었는데, 음? 그 이사님이나 팀장님 같은 경우도 김현장에 서류 안 줘서 진술조서 피씨를 안 줘서 됐다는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거죠. 회장님 진술조서를 왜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냐고요. 그리고 변호사가 선임되면 정보 공개를 하면 다 받아낼 수 있어요. 근데 그것 때문에 김현장을 선임 안 됐다는 이런 황당무계한 그런 거짓말과 핑계를 댄다는 거예요. 그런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laughs> 아니, 선임하면 변호사가 가서 다 하는 거지. 그래서 누구누구를 예, 모함하지 마시고요. 그냥 과거 거는 제가 이제 묻지 않고요. 일단 예, 그 모르는 그냥 카드라는 얘기입니다. 미국 안 가본 사람이 미국 얘기를 더 잘합니다. 미국 가보지도 않아놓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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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 이와 같은 어, 새하늘, 새로운 세계를 만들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이 사기 사건도 잘 정리될 것이고, 예, 만날 것이고, 또 이렇게 준비하는 과정이 있으니까 제가 바쁩니다. 바쁘고 나면 예, 그런 것들을 공지를 조금씩 해주는 게 예, 필요할 것 같고, 물론 여기 시더스 온이라고 한 무슨 온라인 방송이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일단 지금 제가 거기 가서 뭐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사기 사건 정리하는데 바쁘기 때문에 여기 돌아가는 정보를 여러분이 이해하시고 긴급 상황이잖아요. 이걸 청취하고 비상사태 재난방송처럼 듣고 또 그 상황을 가지고 대처하는 것이 중요하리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족들이나 많은 분들 하셔가지고 오해되는 것들은 엠비씨 피디수첩이라 뭐 벌어졌던 모든 것들은 하나하나 조정하고 정리하면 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제가 하는 방식이 사실 기존에 하는 변호사도 좀 어? 어, 하니까 뭐 당황스러운 분도 많이 들어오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그 떠들고 분열하는 사람들은 그냥 그분 얘기를 하시면 되고요. 그분 얘기를 하면 되고, 다만 우리가 자기 말이 맞으면 그분도 공개적으로 방송하세요. 비대위도 또 누구든지 간에 다양한 의견이 있든 간에 자기 의견을 해서 맞으면 많은 사람이 다수결로 가는 거 아니겠어요? 민주주의 세상 아니에요. 다수결로 결정하는 거죠. 회생 방안도 어떻게 해요? 다수결 채권의 채권자의 몇 프로를 결정하는 거예요. 네. 에, 그렇게 하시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오늘 어, 여러분들이 저를 뵌 지 처음 뵀지만 한 며, 며칠 됐는데, 에, 제가 소개한 분은 여러 사람들이 <laughs> 말이 많은데 저는 기도한 분 중에 해운대에 있는 어, 이미경 어, 우리 팬더님이 에, 플랫폼 장님이 기도 중에 에, 계속 하면서 왔기 때문에 제가 만나게 된 것이고요. 에, 또 왔을 때도 제가 몇 차례 거절을 했고, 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을 만나서 결정되는 게 아니라 회장님을 마음을 돌이킬 수 있는 방법을 찾으라 그랬어요. <coughs> 그러면 내가 하는 거지. 응? 되겠냐? 당신들이 하고 싶어서 되겠냐? 그래갖고 결국은 그런데 이제 어쨌든 여러분 많은 사람의 기도와 노력으로 그 이후에 회장님께서 이렇게 해달라고 전체적 결정을 하셨던 것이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개별적으로 변호사 선임한 건 자유지만 그게 실제로 이것이 거기에 협조적으로 해서 절대 좋은 결과 안 나옵니다. 이 단순한 경찰이 아니고요. 자기 목적과 자기 승진의 목적과 여러 가지 목적이 달려져 있는 겁니다. 이미 이거는 고소고발 사건이 아니에요. 소위 말 인지사건과 가까, 가까운 사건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아시고, 예, 하시면 됩니다. 예, 그런 저는 하는 것이고 나머지 제가 경영자가 아니기 때문에 저한테 뭐 경영이 어떻다 그거는 나머지 우리 여기, 예, 직무대행도 계시고 또 여기, 예, 수석단장님 또 이런 분들 그분들한테도 다 모함이 되고 있더라고요. 이미 모함하는 귀신들이 꽉 차 있어요. 예? 아까 제가 왜 삭제냐고 또 같은 소리 하시네. 여기 썼잖아요. 뭐라고 했어요? 여기 보면 저보고 뭐라고 여기 해놨어요. 이분들이. 예? 삭제한 이유가 뭐냐고 해서 자, 제가 괴롭힘 사이버 폭력을 했대요. 어제 사이버 폭력 했어요. 비공개 개인 식별 정보를 공유했다는 거예요. 비개인 개인 정보를. 그러니까 자기가 이걸 가지고 사람들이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허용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아시면 되겠죠. 그래서 긴급 방송을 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피해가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에, 구독, 좋아요, 알림 하셔가지고 나중에 에, 전체적으로 돌아가는 정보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중에 또, 어, 진행할 테니까. 그래서, 어, 기, 비공개 개인 식별 정보 공유 이겁니다. 그러니까 어느 시간대에 비공개 개인이 자기가 드러날 것 같으니까 두려워서 신고를 했나 봐요. 그것이 누군지 잘 모르겠지만 예, 예, 일, 소수가 난리가 난 건데 플랫폼장들이 전부 다, 아, 사기를 당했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오백 명 중에 누군지 한번 얘기해 보라고요. 그 다음에 언제 어디서 누가 했는지 이렇게, 예, 얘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거 알려지는 것이 제가 틀렸다면 여러분이 판단하는 거죠. 뭘 숨어서 해요. 다 드러내는 겁니다. 빛은 드러내면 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절대 경찰들한테 할 때 겁먹지 마시고요. 당당하게 하시면 돼요. 직원들이 뭔 죄가 있어요? 무슨 직원들한테, 응? 무슨 갑질하고 그런 식으로 하냐고요.
네. 그리고 옆에 떠드는 사람들 자기 얼굴 드러내고 하라 그러세요. 자신 있으면. 뭐 숨어서 그러세요. 그러니까 그리고 많은 유튜버가 있을 뭐, 뭐 유튜버가 있다고 하는데 그것도 여러분이 이쪽에 우리가 많으면 우위는 겁니다. 물이 바다를 덮는 것처럼 압도적으로 더 많은 숫자가 보고 하면 끝나는 것입니다. 예. 답할 의무도 자료는 저희가 총괄해서 줄 테니까 여러분이 뭐 사기를 알고 했어요. 사기 알고 여기 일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래서 숨어서 하는 사람들 그것을 우리가 기도에 가보면요. 우상을 하거나 이런 분들은 뭐냐면 음습한 건데 계곡 그 산 밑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위에 있는 분은 산 정상에 두 손을 들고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내용을 잠깐 잠깐 할 테니까 들으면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걸로 잠깐 어, 여러분이 궁금하고 하도 뭐 갑자기 삭제됐는데 그 이유가 뭐냐고 자꾸 전화가 와서 특별한 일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명현 반응이고요. 오히려 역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요? 제가 경고를 먹은 것도 없어요. 그냥 개인정보가 드러난다 이거예요. 그럼 안 하면 되죠. 그거 빼고 할 테니까. 그리고 내용을 잘라서 하든가 그렇게 할 테니까 여러분 구, 예, 구독, 좋아요 반드시 알림을 해놓으세요. 알림을 해놓으면 제가 키면 바로 여러분들이 예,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것을 오늘 어, 그 사건에 대해서 어, 정리되는 것도 할 것이고, 예, 오늘 토요일 날 큰 대규모 집회가 있는데 특별히 예, 저희 제가 예, 이십칠 일마다 일 년 육 개월 동안 예, 광화문광장 어, 동화면세점 앞에서 어? 음, 제가 보혈 찬양을 해왔는데 예, 원래 이십칠 날 제가 예정해놓고 신고를 해놨습니다. 제가 신고해놨기 때문에 오후 다섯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는 제가 마음대로 쓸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때 오시는 분들 오시면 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 걱정하고 토론하고 한숨 쉬고 그럴 필요가 없어요. 와서 기도하고 여러분이 같이 하시면 좋은 결과 있으라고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십칠 날 하도록 하고 제가 일단 예, 진행되는 내용에 대해서는 조금 조금씩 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